어디 갔니? 자, 일단 요거부터 좀 많이 만들어야겠죠, 그죠?
예.
컨트롤 C에서 컨트롤 V를 하는데 요거를 잠깐만 이렇게 한 번에 되나? 에이, 안 되네. 복제. 연달아 복제는 안 되네, 그죠? 되네. 해봤어요, 이거?
아니요.
아니요.
Y 방향으로 몇 개?
여섯.
6개.
이거 했잖아요, 저번에.
복제를 아래 방향으로
아,
확인. 되네.
우와.
우와.
몰랐지?
자동으로 입력.
와, 자동 입력되네?
돼. 근데 틀렸지, 이게 어드레스가, 그죠?
예.
돼. 왜 전에 알려줬는데 왜? 알려주면은 써먹어야지. 우리 어드레스 할당표를 좀 봅시다.
봤어. 아, 참 복제. 복제, 복제야. 복제 알고 있어.
어,
방금 알았잖아.
한 방에 처리하는 방법인데 왜 그거를 어렵게 어렵게 해가지고.
복제는 아는데 어드레스 복제는 몰라요.
아, 복제는 알았는데 어드레스 복제는 몰랐어? 어드레스 복제 안 되지. 그러니까 하나씩 증가가 되는 건 하는데 지금도 보면 알겠지만 틀리지. 이게 서치 어디 갔니? 아유, 창이 여러 개라.
야, 이게 속도라는 말이야.
어드레스가 틀리지요.
예.
속도.
우리 어드레스를 얼마 썼나? 서보 넘어갔고
이거는 위치로 가지고 이거.
이거 형 이미 다 했지. 다 했어.
이거
여기는 이대로 하면 되고요, 그죠?
하나 더 하셔야죠.
1, 2, 3, 4. 아, 하나 더 해야 되네.
예.
복제 Y축으로 하나만 아래로 확인. 어?
안 된다.
복제 Y 방향으로 하나 이렇게 확인. 왜 안되지? 안되는 이유는 이따 찾아보기로 하고. 어드레스 얘는 M107, 그죠?
예.
근데 여기 명판은 다 바꿔야겠다. 위치 2 입력, 위치 3 입력, 위치 4 입력, 위치 5 입력, 6 입력, 7 입력. 교재 어드레스 나와 있죠, 그죠?
예.
그 다음에 1, 2, 3, 4 여기도 위치 1이동, 여기는 2이동.
설마 여기에 두 개가 있거나 그러지 않겠지? 그런데 지금 이 어드레스가 여기는 1씩 증가했죠?
예.
근데 우리 지금 교재에는 어떻게 돼 있어? 120, 124로 돼 있지?
예.
왜 그래요? 왜 이걸 4씩 증가시켰을까? 4, 8. 왜 그랬을까?
저기 옆에 조브 3, 조브하.
이런 거를 질문을 가졌어야지.
아, 그건 아닌데.
위치 데이터.
위치 데이터 뭐? 32,
그건 A
그 손잡이를 먹으니까
36. 에? 왜 이게 4 word씩 증가됐을까? 40인가? 40이네.
A.
그잖아. 다른 건 1비트씩 증가하는데 얘는 왜 4 word가 증가됐냐고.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의문점을 찾아야 실력이 늘지요?
예.
왜 그랬을까요? 뭔 이유로?
왜 그랬을까요? 어디?
왜 그랬을까요? 응? 그러면은 그럼 거꾸로 그러면은 D120을 어디에다 썼을까? 우리가
현재 위치.
현재 아니 D120 아저씨 D120 어디다 썼어요? D120 값이 의미하는 바가 뭐야? D120 어디다 썼시오? 왜 그래야 다들 꿀먹은 벙어리 됐어?
위치.
그러면 D120 어디야? 요거잖아, 그죠?
예.
그럼 이 값이 어떻게 됐어? 이 값이 뭐야? 계산상의 몫이지? 몫. 나누기의 몫이지?
예.
자, 더블 나누기지?
예.
32비트 나누기 32비트지?
예.
그럼 결론이 어떻게 들어간다고 했어? 몫이 몫이 2 word. 그리고 나머지가 2 word. 그래서 4 word씩 잡아 먹고 간단 말이야.
예.
D 나누기라서.
예.
기억나? 우리 연산자 공부할 때 32비트 나누기 연산자는 나눗셈 몫이 나머지의 그 몫이 32비트를 먹고 나머지가 32비트를 먹는다고 했잖아.
예. 예.
그러면 4 word씩 증가를 해야지. 오케이 말이?
예.
그래서
아, 저희 32, 32.
됐어요. 뭔 얘기인지 알겠어요?
예, 많이 넘어가네.
에?
예.
쭉 증가시켜 놓든 뭐하든 쭉 복사해서 컨트롤 C 몇 개 해야 되냐?
6개, 6개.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됐냐?
예.
됐다고 했으니까 한번 해보고 가보지 뭐. 여기는 1. 그냥 이름만 바꾸면 되잖아. 이름만. 2 입력. 여기 얼마? 2010. 그죠?
네.
여기 2014. 여기 16. 그잖아요.
예.
여기도 앞에 16을 2에.
예.
그죠?
네.
여기 3 입력.
예.
2020, 2024, 여기 2026, 여기 2026에 위치 3 하고 위치 4 입력. 여기도 3, 2030, 34, 36, 36을 위치 4에다가 여기 위치 5 입력, 여기 40, 여기 44, 여기 46, 여기 위치 5 하고 앞에는 46, 위치 6, 6 입력, 여기도 50, 54, 56, 56을 위치 6에다가. 이해하지?
예.
위치 7 입력. 그러면은 60에다가, 이거는 64에다가, 이거는 66에다가, 여기도
위치 7.
66을 7에다가 됐고, 다음 이거 복사하면 되죠?
예.
1, 2, 3, 4, 5, 6, 7. 위치 1, 위치 2 기동명령, 위치 3 기동명령, 위치 4 기동명령, 5 기동명령, 6, 7. 됐고, 끝에 그러면은 위치 1번 갈 거니까 K 1500에다 1번 넣었던 거고, 그죠?
예.
2번을 갈 거니까, 그러니까 아니다, 여기 틀렸네. 2번이잖아. K2를 가야지. 오케이?
예.
거기 여기는 3번 갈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K 3번 번호를 서보 기동번호에 넣어주고 이동. 물론 여기는 위치 2 이동, 여기는 위치 3 이동, 여기는 K4 기동번호에 넣어주는데 여기는 위치 4 이동.
어허, 4 이동. 5번이니까 K 5번. 위치 5 이동. 여기는 6번. 위치 6 이동. 위치 7 이동. 됐지요?
네.
얘는 뭐니? 됐으면 요거 달아주면 되죠?
네.
1, 2, 3, 4, 5, 6, 7. 실제 또 이렇게까지는 또 안 해. 근데 이게 가장 풀어 쓴 거야, 지금 프로그램을. 더 짧게 할 수도 있는 방법이 있긴 있는데 풀어 쓴 거야.
예.
1이동, 2이동, 3, 4, 5, 6, 7. 몰라? 왜 남냐? 1, 2, 3, 4, 5, 6, 7. 어째 남지? 자, 그렇다 치고 여기 여러분들 다 지금 상승 펄스를 달았잖아, 그지?
네.
근데 어떤 게 있냐면 신호 중에 서보 busy라는 신호가 있어요. 그래서 그 66C, X6C가 서보가 기동 중일 때 신호가 1값이 나오는 신호야. 뭔 얘기인지 알겠지?
네.
그러니까 이제 상승 펄스 이게 움직이고 있을 때 다른 신호가 들어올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기동 1 버튼 눌렀다가 다 안 갔는데 2 누를 수도 있잖아. 그것도 에러 경고란 말이야. 이해가요?
네.
근데 이제 서보 busy는 서보가 움직이고 있을 때 나오는 신호기 때문에 움직이고 있을 때는 명령을 받기 싫은 거야. 그래도 그렇잖아. 내가 움직이고 있는데 명령 받기 싫잖아.
네.
그럼 프로그램 이렇게 짜주면 된다고. 그러면은 702 신호 한번 들어가서 서보가 움직이고 있을 때는 얘가 신호가 잘라져. 비접점으로 달았으니까. 그러니까 명령이 들어와도 추가적으로 명령 동작이 안 되겠지. 그래서 그 경고가 안 뜨지. 이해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 더 달아주면 좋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writing 해주고 PLC 프로그램 날리고 터치 프로그램 GP 프로그램 터치 프로그램 날리고
거기 16, 17로 바꾸셔야 돼요.
잠깐만, 어디?
거기 터치요. 터치.
여기서?
네, 그 위치 1, 2.
틀렸네. 1, 2, 3, 4, 5, 6, 7이네. 이거 말한 거죠?
네.
오케이. Thank you. 화면 전송.
근데 따지고 보면 이렇게 또 넣을 게 아니라 여기 있는 숫자들을 메모리로 하나를 만들어 놓고 메모리에다 값을 집어넣으면 굳이 이렇게 안 나왔어도 되겠지. 그런 방법도 있어. 에? 따지고 보면 접속이 끊어졌다고 그러네요. 자, 그래서 이제 teaching을 하면 되지요?
네.
Teaching을 일단은 원점 복귀부터 하고 에어를 빼놨으니까 원점 복귀 했고 대략적으로 잡아서 잘 안 보이나? 좀 내릴까? 이 상태에서 대략 뭐 살짝 살짝 내려서 여기를 뭐 1인치 입력 7mm, 2인치는 이 정도가 2인치 입력. 너무 내렸다. 여기가 3인치 입력, 여기가 4인치 입력, 여기가 5인치 입력, 여기가 6인치 입력, 여기가 7인치 입력 하면은 다 세팅이 됐겠죠?
네.
그래서 이제 터치로 보면 이걸로 보지 말자. 얘는 원점 복귀 해놓고 얘는 이제 teaching을 다 했다 치면 이 값이 이렇게 다 이제 메모리상에 들어갔겠죠, 그죠?
예.
위치 결정 모듈의 버퍼 메모리에 들어갔다고. 오케이?
네.
그럼 이제 이 값을 이제 프로젝트에 일단 가지고 있는 게 좋아. 물론 이 상태에서 이거를 롬에다 쓸 수도 있어. 그 방법은 이제 나중에 배우기로 하고, 이렇게 teaching 해놓은 게 이제 다시 또 이걸 또 맨날 teaching 하려면 힘들잖아.
예.
그러니까 일단 요거를 여기서 PLC 컴파일에서 온라인에서 read from PLC에서 이 PLC 프로그램을 가져오지 말고, 예? 얘는 가져오면 안 되지.
네.
예? 가져와도 똑같으니까 지금은 상관없는데, 뭐 지금 여기 있는 PLC 프로그램, ladder 프로그램을 바꿔놓고 나서 읽어오면 PLC 안에 있는 게 딸려오니까 안 되지. 뭔 얘기인지 알겠어요? 얘는 가져오지 말고 얘 중에서도 뭐만 가져오면 돼?
예.
Positioning 데이터만 가져오면 된다고. 얘만. 요거만. 지금 요거만 우리가 입력을 시킨 거니까. 그래서 얘를 지금 write 되는 게 read. 오케이?
에헤, 또 바뀌었다. Read 요거. 오케이?
네.
요거만 실행하면은 우리 위치 결정 데이터에 가보면 이래 다 들어가 있다고요, 이게. 뭔지 알겠습니까?
예.
여러분들이 H1 빵빵으로 넣었던 데이터들이 요 데이터고 각각, 예?
예.
이게 2000, 요게 2000번지, 요게 2010번지, 2020, 30, 40, 50, 60이 되는 거고, 이해됐어요?
예.
이게 2000, 2016, 26, 36, 46, 56 이렇게. 예?
네.
이제 뭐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지. 요 어드레스 데이터는 아까 우리 교재에서 설명을 해줬잖아. 그죠? 교재에 어드레스 배분이 요렇게 돼 있다고. 1번 축의 데이터의 어드레스는 요렇게, 2축은 그러니까 2번 스텝은 요거 이만큼. 그러니까 어드레스가 요 어드레스가 다 정해져 있다고. 알겠어요?
예.
이렇게 다 했으면 이제 다음부터 writing 할 때는 어떻게 해? 얘를 다 같이 써주는 게 좋겠지. 왜냐면 다른 사람이 또 다른 반이 또 이렇게 위치 결정 데이터값 바꿔놓을 수 있잖아. 그러니까 이 프로젝트에다가 계속 이제 덧살을 붙여가지고 프로그램을 짜겠다 이거야. 뭔지 알겠어요?
네.
이렇게 해놓으면은 이제 실제 돌려보면 여기서 이제 가라는 대로 가죠. 위치 1로 하면은 1번 가고 5번으로 가라고 하면 5번으로 가죠. 이렇게 이제 다 제대로 가는지 1번부터 7번까지 확인을 해야겠지. 잘못 이거 프로그램을 잘못 짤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제대로 1번 위치부터 7번 위치까지 제대로 다 이동되는지 확인을 하면 되는 거지. 그럼 이제 이거만 가지고도 여러분들은 이제 적재를 할 수 있는 거야. 있어야지 이제. 왜? 서보 가는 거 다 이제 정리 됐잖아. 어떻게 해? 컨베이어를 이제 동작을 시켜서 금속을 내가 싸겠다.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물건이 쭉 진행을 할 거 아니야.
네.
그치, 금속이 진행할 거 아니야.
예.
그러면 내가 금속을 적재를 할 거야. 그럼 금속이 판별이 됐어. 그럼 어떻게 여기는 스토퍼 실린더 있죠?
네.
이 스토퍼 실린더를 전진하면 막아지겠지?
네.
그러면 쭉 오면은 여기에 스토퍼 센서라고 이름 붙여놓은 광 파이버 센서가 있어.
네.
확인됩니까?
네.
그럼 이게 이제 물건이 있다는 센서, S5 센서.
네.
그럼 어떻게 그때부터 이제 7번 위치로 서보를 이동시키면 되지.
네. 네.
뭐 어렵지 않잖아. 센서 들어왔어. 그러면은 K7을 G1500에다 넣어. 그래서 이 이동 하면 이제 가겠지. 그럴 거 아닙니까? 그런 다음에 흡착기 동작시키면 돼, 그죠?
예. 네.
흡착 on. 흡착은 그냥 그 솔레노이드 밸브 동작시키는 거랑 똑같아. 흡착시켰어. 그럼 흡착이 되겠지. 단 원칙적으로는 여기 그 압력 센서가 있어가지고 흡착이 된지 안 되는지를 확인해야 되는데 얘는 압력 센서 기능이 빠져 있어. 그래서 시간으로 합니다. 시간으로. 흡착을 해놓고 대략 0.5초 정도 시간을 줄 거예요. 우리 실제 내일부터 돌릴 때는 0.5초 시간을 주면 충분히 흡착이 돼. 흡착 에어가 안 들어오지 않는 이상 흡착이 안 되는 경우는 없어. 그럼 이제 흡착이 됐을 거 아니야. 그럼 어떻게 1, 2, 뭐 여기다 내가 적재를 할 거다. 그러면 이동, 그러니까 K1을 1900에다 주고, 그지? 이동 1 뭐 이런 식으로 이름을 주면 가겠지. 그죠? 자, 근데 여기서 다 갔는지 안 갔는지에 대한 확인이 돼야 되는 거지.
네.
그럼 다 갔다는 게 서보 기동 완료 신호가 따로 있어. 기동 완료 신호. 그게 몇 번이냐면 우리 어드레스 상에 서보 완료 신호 X714야. 이 신호를 가지고 다 왔는지 안 왔는지 확인을 한 다음에 그 다음 명령을 내리는 거지. 그래서 1번 위치로 왔으면 어떻게 돼? 실린더 이거를 우리는 흡착 실린더라고 그래요.
네.
다 1번 위치로 왔으면 흡착 실린더 전진. 그리고 2번 위치 이동. 그래야 내려놓을 거 아니야.
네.
2 위치 이동. 그런 다음에 흡착 off. 공정 순서가 흡착 off 했으니까 실린더 어떻게 해야 돼?
네.
위로 올려야지. 그래서 다시 2 위치로 이동. 흡착 실린더 후진. 끝. 이래 되는 거지. 그래서 실제 공정을 돌려보면 동영상이 요거는 저거고 이건 좀 어지럽긴 하지만 이거 공급하고 이거는 금속 비금속 다 한 거예요. 물론 지금 이 속도는 한 3만 준 거야. 2000, 3000 중에 한 3만 정도 준 거야. 이건 나중에 여러분들 숙달 되면. 오케이? 네. 기계 완전히 안 박는다고 가정이 됐을 때 속도를 올리자고. 알겠죠?
네.
이거는 이제 어렵지 않아. 금속이면 후진하고 비금속이면 전진하고 이거면 되잖아.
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쉬운 거야. 이거는 공정 순서 알겠죠? 이제 뭔지.
네.
그래서 이제 이 위치를 1번부터 7번까지 잡아 놓자고 한 이유가 이렇게 이제 적재를 하기 때문에. 알겠죠? 이거는 우리 뭐 지금 할 수 있으면 해봐도 좋고, 물론 처음에는 어떻게 하냐면 물건이 오면은 물건을 이 상태에서 제거를 시켜. 아, 보이네.
처음에는 이게 갖다 놓다가 박을 수가 있잖아.
예.
흡착이 되기 전에 여기서 이렇게 컨베이어 물건 오고 있으면 얘를 치워. 뭔 얘기인지 알겠죠? 그리고 손가락으로 여기는 터치를 센서를 하면 얘가 이동할 거 아니야. 그러면 이제 가짜로 잡는 거지. 그래서 진짜 제대로 위치로 가는지 확인을 하고 정상적으로 가면 그때부터 실제 공정을 진행을 하면 박을 일은 없어요.
네.
근데 이제 그냥 하면 이렇게 하면 그냥 했는데 이렇게 왔는데 뭐 잘못하면은 박지.
아, 음. 야, 우리 이거 시시죠?
알겠죠? 할 수 있으면 한번 해보고. 물론 지금 프로그램은 다 교재에 다 돼 있어. 근데 이제 스스로 짜볼 수 있으면 짜보고, 할 수 있으면 해봐 그냥. 내 설명은 의미가 없어.
네.
가르쳐주는 거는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별로 안 돼. 일단 오늘 여기까지.
10까지만. 어, 10까지만.
질문 있으면 질문하세요.
이 위치.